마타스튜디오에서 출시한 T1 태블릿 핸드폰 거치대입니다. 가격은 29,900원이고 색상은 총 두가지, 블랙, 화이트 색상이 있습니다. 종류는 스탠드형 거치대, 클램프형 두가지이고 스탠드형 거치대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공간에서 자유로운 거치가 필요할 때 사용하면 좋고, 클램프형 거치대는 한 장소에서 고정적으로 거치하여 사용하는 경우에 추천드립니다.
Take you a day disappears out of nowhere.
스탠드형은 최소, 최대 22에서 170cm이고 최대 거치 무게는 1.1kg고 스마트폰, 태블릿, 전기종 거치 가능합니다. 클램프형은 최소 최대 높이 15에서 70cm이고 나머지 스펙은 스탠드형과 동일합니다. 마타스튜디오의 거치대는 타사 거치대에 비해 두 개의 관절로 위아래로 아래로 왔다리 갔다리 전방향 편하게 조절할 수
Cold as ice, if you are warm, we see to see everything how it should be. Staring at empty glass.
고정력도 좋아서 원하는 각도에 자유롭게 고정 가능하고 고무 패킹 암 결합 방식으로 쉽게 빠지지 않고 사용 중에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암 길이도 약 80cm까지 수평 조절된 암 길이로 킹사이즈 침대의 중앙에 거치하여 같이 보기도 편리하더라고요. 스탠드형은 튼튼하고 얇은 0.7cm 두께의 미끄럼 방지 소재로 되어 있어 가구 아래에 넣어서 공간 활용에 편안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바로 설치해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esterday was so much better. I'd rather be cold as ice if you are warm.
구성품은 스탠드 받침대, 스탠드봉, 스탠드암, 홀더 총 4개로 구성되어 있었고 조립도 굉장히 간단했습니다. 처음에 받침대에 봉을 돌려 먼저 끼워주시고요. 홀더에 있는 스크류를 암 상단에 걸친 뒤 고정볼에 홀더를 결합해주세요. 그리고 스탠드 암을 봉에 밀어넣고 높이 조절 레버를 돌려 사용하는 장소에 맞게 조절해주시면 끝입니다. 저는 주로 핸드폰으로 자기 전에 영상을 많이 보기 때문에 침대 옆에 놔두고 사용했습니다. 두 개의 관절로 되어 있어서 각도 조절이 편리하더라고요. 전에 사용하던 거치대는 제한적인 조절로 나에게 딱 맞는 위치를 찾으려면 거치대 자체 위치를 변경하던가 해야 꼭 맞는 위치를 찾을 수 있었는데 그냥 누워서 딱 조절할 수 있어서 아주 편리했고 안정적인 고정력으로 한번 손본 뒤에 따로 할 게 없어서 아주 좋더라고요. 또한 촬영할 때 작은 삼각대에 핸드폰을 올려놓고 사용해서 자꾸 옮기면서 사용해야 하는 애로사항이 있었는데 제자리에서 당기면서 편하게 각도 조절할 수 있게 되어서 또 하나의 꿀템 생겼구나 했지요. 합리적인 가격에 튼튼한 다용도 거치대로 관심 있으시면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